오늘은 강력한 파워타입 스컬, 약탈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약탈자는 모든 스킬이 다단히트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에 높은 데미지 계수까지 더해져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주변 적을 사냥감으로 인식시키는 교대 스킬은 적이 받는 피해량을 대폭 증가시켜 약탈자의 파괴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웨어울프를 이용해 사냥 스킬로 디버프를 걸고 여기에 이어서 바로 교대 스킬까지 연계하면 상상을 초월하는 폭발적인 피해를 줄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약탈자의 피해량을 한 단계 더 파멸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스킬 피해를 무려 70%나 증폭시키는 저주 능력인 절대 규칙을 활용하는 건데요. 하지만 강력한 힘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으로 약탈자의 경우 스킬이 모두 다단히트인 만큼 스킬이 단 한 번만 전부 적중해도 체력이 50씩 우습게 빠져버리게 되죠. 이러한 디버프를 감수하고서라도 약탈자를 활용한다면 과연 얼마나 강력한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약탈자 암기강타 약탈자 갈까요? 암기강타? 진짜 극딜로? 진짜 엄청 강력하게 하는 거야. 근데 울프 찾아야 되는데. 약탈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탈자 진짜 사기거든요? 약탈자 들고 가봐. 자, 먹자마자 이 맵 클리어 보이세요? 진짜 사기입니다, 약탈자는. 자, 가려진 가면이 진짜 고점 볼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거든요. 근데 저 치명타 확률 감소 때문에 활용하기가 진짜 어려운데 요거 먹고 더더욱 강력한 고점 한번 볼게요. 가려진 가면 초반부터 먹어. 그리고 보물 맞추고 파괴하는 손 정도 요러고 가겠습니다. 자, 1스테이지 중간 보스. 아, 와, 장판 2개 깐다고? 또 장판 깐다고? 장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장판 속으로 들어가. 아, 치명타 안 터지는 거 보니까 지금 치명타 확률 0% 이하인가? 아, 맞네. 마이너스 10%네. 가려진 가면은 이게 좀 슬퍼요. 그래서 암기로 좀 충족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아, 제발 울프가 나와야 돼. 울프가 중요해. 고점 보려면. 야, 근데 강력하기는 진짜 엄청 강력하다. 약탈자가 진짜 사기야, 사기.
와, 맵 클리어가 그냥 이거는 진짜 너무 쉬운 수준이라 어지간한 스컬 중에서 상위권일 거야 이거. 초반부터 이렇게 센 거. 혹시 울프 주니? 부탁할게. 오케이! 오, 게다가 사냥? <laughs> 나이스 타이밍! 좋아. <laughs> 야, 이거 또 심상치 않은데. 가자. 1스테이지 보스. <laughs> 야, 아, 데미지 진짜 미쳤다니까. 와, 이러니까 약탈자 너무 강력해서 오히려 더 안 하게 되지. <laughs> 맞아요. 중요한 건 이거 지금 치명타 하나도 안 뜨고 있는 데미지라는 거. 이랬는데 치명타까지 이제 뜨기 시작한다? 다 죽는 거야. 이제 스킬을 한 쿨 돌리면 잡을 것 같은데? 컷. 아, 아우, 레전 뭐 뜨긴 했는데 그렇게 맛있는 건 안 떴다. 황금의 칼 먹어서 차라리 사봄을 맞출게요. 이게 맞아. 저주 능력? 아, 맛없네. 이러면 최후의 저항만 하나 뺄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울프 레어로 찍어. 좋았어. 이러고 넘어가. 와, 치명 안 터지니까 슬픈데요? 아니, 그래도 그냥 깡딜로 밀어붙이네. 와, 치명 터졌으면 이거 벌써 다 잡았는데. 암기도 좀 맞추자. 타암기 혹시 빨리 못 맞추나? 오! 모셈? 일단 잠깐 들고는 가줄게. <laughs> 일단 잠깐, 잠깐 들고는 갈게. 뭐야, 이 뜬금포는. 일단 가자. <laughs> 아, 무한의 뼈 때문에 스킬 계속 쓰네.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화살 주면 좋겠다. 기대해 볼게. 화살 주면 참 좋겠다. 아, 무뼈 터지는 거 진짜 웃기네. 오오오. 나이스. 방금 치명타 확률, 아, 5%구나. 치명타 터지길래 왜 터지나 했네. 혹시 화살? 까비.
와, 그래도 치명타 확률 5%라고 그래도 터지는 게 조금 고맙다. 와, 5%라도 이게 어디야. 암기템 좀 꾸준히 먹을게요. 암기템을 좀 꾸준히 먹자. 암기템을 꾸준히 먹어. 그리고 암기 좀 뚫어놓자. 암기 뚫어놓고 암기템 하나만 또 안 주나? 안 주나? 이거 암기였나? 아, 결투였네. 태양의 검 혹시 또 모르니까 이러고 갈게요. 치확 더 올랐다. 20%라서 이제 더 세졌어. 진짜 강력한데 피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뭐 흉조 가져갈 게 있나? 만약에 나온다면 작살 정도? 혹시 작살 뜨겠어? 아, 이건 좀 <laughs> 어? 얘 먹고 사음기나 좀 들까? 잠깐 부서진다는 건 먹고 사음기 좀 쓰자. 사음기를 맹금의 불이랑 바꿔. 레이어너 자매, 나 사음기 맞춰왔다. 사음기의 힘을 보여주마. 감기 터지면 안 되니까 공격 안 할게. 1대1 상황에서 잡아주마. 지금 있니? <laughs> 야, <laughs> 데미지 미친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위험해서 잠깐 좀 뺐어요. 아, 근데 최후의 저항 있긴 한데. 자, 스킬 근데 쿨이 안 돌아서. 어! 무섭다. 최후의 저항 이렇게 빠지네. 이제 스킬 한 방 딱 돌리면 잡을 것 같아. 컷! 과연? 간망이요? 무조건 듭니다. 게다가 초자연이요? 무조건 듭니다. 정수 찾으면 돼요. 이거 두 개 들고 가. S급 두 개 떴다. 그리고 약탈자 레전더리 찍어버려. 간다. <laughs> 아, 근데 딜을 좀 올리긴 해야겠다. 더 강력하게 하려면. 지금 딜 몇 프로지? 380밖에 안 되네. 와, 근데도 이렇게 센 거 봐.
여기서 데미지 더 올리고 사강타까지 맞춘다? 다 끝장나는 거야. 아, 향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돈이 안 되지 않을까? 향로 그리고 흑철? 무조건 먹고, 그리고 진실의 대공까지 방타도 맞춰줘야 되니까 무뼈 이제 버려야겠다. 무뼈 버리고 이따가 사강타 저걸로 맞춰주면 되고. 개꿀인데요? 공속물약 또 먹어. 공속 조금이라도 더 올리자. 3스테이지 중간 보스. 아처 먼저 끝내버려. 그 다음에 이제 용사. 아, 용사가 암기 풀려서 완전 빠르게 잡히진 않네. 도적 조심하고. 무섭다 도적아. 컷? 아, 정수를 일단 위스프라도 먹어야 될 것 같죠? 쿨 길긴 한데 초자연 발동하려면은 정수가 있긴 해야 돼요. 그리고 쿨감 공속 좀 찍고 갑니다. 이러면 스킬 시전 속도도 빨라져요. 나이스. 운이니까. 와, 이제 프리저도 무조건 한 방이네. 와, 거울 몬스터. 전기장을 들고 있니? 전기장 들고 있으면 어쩔 건데. 침묵검을 뒤틀린 곡검하고 교체. 교체하고 요러고 넘어갈게요. 어어, 아프당. 도망쳐. 뒤틀린 여신 키메라. 난 체력 별로 없다. 조심해야 돼. 야, 와, 사강타 있었으면 이거 원콤이었을 것 같은데. 진짜 아깝다. 진짜 사강타 있었으면 원콤이었을 것 같은데? 컷! 쿨감 공속 마저 다 찍습니다. 마스터하고 넘어가자. 오케이. 야, 맵 클리어 진짜 <laughs> 뭐 너무 쉬워서 재밌다. 슥싹 슥싹 슥싹.
아니, 사강타 아닌데도 이 미친 데미지 뭐냐고. 야, 진짜 시원시원하다. 쑥싹 쑥싹 쑥싹. <laughs> 그래도 중간 보스는 쉬운 녀석이네. 간다. 예? 이제 보물 하나씩 버려. 이제 보물 하나씩 버려줄게요. 그리고 나무 장궁을 먹었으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고 보물 각인을 일단 불은 하나 뚫어놓고 일단 넘어갈게요. 야, 5000 데미지 뜬다 이제. 역시 계수 높아. 와, 데미지는 진짜 와장창 센데. 미친 데미지인데 이거. 와, 씨. 와, 진짜 센데. 아, 절대규칙. 절대규칙의 무서움 보여드릴게요. 절대규칙에다가, 왜냐면 야망이어서 최대한 적게 찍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수집욕구 가자. 울프 각성해버려. 절대규칙의 무서움을 보여드릴게요. 가자. 혹시 아! 오크? 잠깐. 최적에 세팅하면 또 모를지도? 자, 용뼈? 용뼈 먹어야지. 용뼈 먹어야 되고. 와, 2250원. <laughs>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이게 <laughs> 영원으로 가는 거 맞아요? 오크를 여기서 쓰지 말자. 두 번째 패턴에서 써야 될 것 같아. 와, <laughs> 아, 방금 절대규칙 개 많이 터진 것 같은데? <laughs> 에너지 너무 많이 달았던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인가? 부활은 일단 안 빠졌거든요? 아, 기분 탓인가? 아, 암기 빠지면 안 되는데. 아, 암기가 아쉽다.
와! 부활 안 빠졌어. 와, 세긴 진짜 세다. 이거는 뭐 럭키 강타밖에 없어. 럭키 강타로 가. <laughs> 히든 개무섭다. 여기서 근데 처음에 오크 쓰면 안 될 것 같아. 오크 쓰지 말아보자. 와, 무적 패턴 아니었어요. 잡았다 이거. 절대 규칙 때 써야 돼서 체력 절대 빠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울프. 와, 되나? 오잉? <laughs> 분쇄됐는데? <laughs> 뭐지? 뭔 딜이지? 심지어 물리공격력 이렇게 낮은데? 자, 뭐 들까? 상황골. 상황골 들까? 나 어차피 체력 쭉쭉 빠지는데? 상황골 들어야 되나? 상황골 들까? 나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상황골 들자. 어차피 체력 빠질 운명이거든요? 상황골로 가. 와, 절대규칙의 무서움이 진짜 여기서 이제 드디어 나타날 것 같아요. 보스를 총 5번 잡아야 되잖아. 아, 무섭다. 체력 빠지면 안 되는데. 진짜 세다 근데. 하지만 제 체력이 빠질수록 상황골 때문에 저는 한층 더 성장합니다. 로보팔. 일단 울프로 암기 안 빠지게 조심해서 바꿔. 오케이, 조심해서 바꾸고. 와! 와, 에너지 너무 무섭다. 자, 오른쪽 때는 오크 써버리자 그냥. 야, 공중에 뜨지마. 아, 이거 바로 때려. 와, 절대규칙! <laughs> 절대규칙 무서워. 와, 절대규칙 때문에 부활 빠졌다. 할아버지, 일단 울프는 써줄게요. 아, 디스트로이어 파괴된다는 게 내가 파괴된다는 뜻이었나? 실패.